특검 및 국정조사 재단 대응 방침. 이 문건 정동춘 이사장이 직원들한테 나눠준 거 맞죠?
예.
어디서 받으셨습니까? 이 문건을?
제가 직접 작성했습니다.
직접 작성하셨습니까?
네.
이렇게 세밀하게요.
네.
이 문건의 내용을 보면 본인이 작성했다고는 믿기 어려운 대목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완전히 이제 오늘 국정조사를 대비한 대응 방침입니다. 그런데 이 대응 방침의 중요한 부분이 이 전경련과의 관련성 같은 방법으로 정리하고 관계를 정확히 해둔다. 다음에 그 여기 박헌영 증인 나왔는데 박헌영 증인은 블루케이, 롯데, 에스케이, 부영, 포스코 재단 업무 등에 관해서 뭐 그다음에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이하 동일 요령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박헌영 증인, 정동춘 어, 이사장이 이걸 나눠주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네. 아, 이제 국조나 뭐 특검이 있으니까 그 재단 차원에서 이제 직원들도 대응을 해야 되니까 이거 보고 좀 참고를 해라. 그냥 그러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보고 참고를 해라.
네네.
자, 첫, 첫 페이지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주로 뭐 특검에 준하여 대응한다. 또 뭐 이런 어떤 지침이 이제 그 직원들마다 지침이 써 있고, 두 번째 페이지는 특검 및 국정조사 목적 및 일정 이렇게 해가지고요. 사람 성분을 분석을 해놨어요. 예를 들면 뭐 지금 이 자리에서 굉장히 죄송합니다만은 새누리당에 도와줄 수 있는 의원 세 명 해갖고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름을 써놨고요. 또 야당 의원들 중에 저하고 안민석 의원은 빨간 글씨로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해놨고, 그 또 특검에서 두 재단 설립에 돈을 낸 기업들의 대가성 여부와 관련해서 어 이것을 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정동춘 이사장이 스스로 했다고 믿겨지지 않는 문서입니다. 솔직하게 말씀하시죠.
제가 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탄핵, 대통령 탄핵 소추 진행 절차까지 나옵니다. 재단에서 대통령 탄핵 소추 진행 절차까지 걱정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여기 보면 특이한 사항이 대통령 탄핵 소추 진행 절차 가운데 공소장에 그 거명된 사람들 외에 많은 사람들이 헌법재판소에 나와서 증언을 해야 한다. 이런 내용까지 지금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정동춘 이사장이 만들었다고 보기 힘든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 이 서류를 누가 줬습니까?
어, 제가 이사장이 되고 난부터 사실은 저는 뭐 정치 상황에 대해서 문외 아닙니다. 전혀 뭐 무관심하게.
그러니까 문외 아닌 분이 어떻게 이렇게 의원들 성향도 다 분석하고, 네.
아, 그런데 제가 들어와서 어, 가장 신경을 써야 됐던 부분이 정무적인 일이었습니다. 이 재단이라는 것은 어, 사실 잘 아시겠지만 K스포츠 재단 자체가 이 국정농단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사장으로서 이런 어떤 상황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것이 저로서는 가장 최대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뭐 그동안 나왔던 언론 뭐 보도라든지 이 뭐 이런 국회에서의 어떤 관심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이 상당히 좀 동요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어 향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건을 만들어서 대비를 했다. 자, 그러면 제가 녹취록을 들려드릴게요. 이제 이게 이제 최순실 씨와 통화한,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독일에서 귀국하기 전에 통화한 내용인데요. 자, 녹취록 들려주시죠.
사무총장이 뭐라고 얘기했다는 거야, 그럼? 내가 에스케이를 들어가라 그랬다고?
예, 회장님이 지시를 했고, 최, 최순실 씨가 지, 지시를 했고, 박헌영 과장이 기획을 만들고, 박헌영 과장하고 본인하고 그 기업을 방문했고, 안종범 수석이 또 확인 전화가 왔다. 잘 됐냐고. 이걸 다 얘기를 한 겁니다, 벌써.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그럼 어떻게 뭐 국가 그걸로 가겠네.
요 다음에 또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얘기하는 거 못 막았어.
아니요, 저기 정동춘 이사장님하고 김필승 이사님도 막으려고 했는데 본인이 너무 완고해가지고.
자, 정동춘 이사장이 이거를 거짓말을 해라라고 얘기를 어? 막으려고 그랬는데 정현식 사무총장이 검찰에 가서 그 말을 안 들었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에스케이와 관련된 부분을 이부
우리는 뭐 에스케이에서 지시받고 그런 적이 없고 한번 부탁을 해보라 그래서 에스케이하고 어디서 얘기했다고?
네네. 정현식 사무총장이 그렇게 얘기한 거죠. 아까 전에 말씀.
뭐라고?
그리고 요 다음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예.
그걸 얘기를 좀 짜보고.
네네.
그리고 그쪽에서 안수하고 얘기했다는 게 그게 뭐 말이 되느냐. 그거는 그 사람이 무슨 무슨 감정으로 얘기했는지. 아는 지금 뭐라 그런대요?
안 수석은 지금 어저께 기사로는 교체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응.
그 뭐야, 청와대.
네?
자, 이, 이 녹취록으로 봐서는요, 정동춘 이사장은 지금까지 뭔가를 감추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죠.
아닙니다.
어떻게 아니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세요?
그분이 막으려고 했다는 것은 본인 주관적 판단이라고 판단 생각이 되고요. 총장이 한겨레 신문에 에, 얼, 저기 인터뷰를 하기 전 한 이 주 전인가요? 한번 어, 식사를 한 적이 있는데 본인은 자기한테 그런 어떤 청문 요청이 오면 자기는 숨김없이 다 얘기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에서 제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뭐 더 이상 토를 달지 않고 그럼 소신껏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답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교육자라면 마지막 선생님이라는 마지막 여러분들이 자존심이 있다면 대학을 떠나주십시오. 교육계를 떠나주십시오.